매 끼니마다 빠질 수 없는 것 무엇일까요? 한국인의 주식이죠. 바로 밥입니다. 여러분, 밥 잘 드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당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흰쌀밥을 드시기 어렵죠. 흰쌀밥이 당을 올리기 때문에 백미 말고 다른 재료로 밥을 많이들 해 드십니다. 백미 말고도 현미를 넣어 현미밥, 그리고 잡곡을 넣어 잡곡밥 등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것 딱 한 스푼만 넣으면 당뇨를 낮추는 데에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당뇨에 좋은 밥 짓는 방법을 알아보니 이런저런 재료가 많이 들어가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답답하셨죠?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방법은 이렇게 번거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원래대로 밥을 하시다가 이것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밥을 드신 후에 혈당이 과하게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고 인슐린의 분비도 조절해 장 건강도 챙기고 혈관 건강과 장 건강이 살아납니다. 어떤 것을 넣고 밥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셔서 꼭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밥을 지으실 때에 강황을 넣으세요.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에 탁월합니다. 실제로 당뇨병 징조가 있는 사람에게 커큐민 성분을 9개월간 복용하게 했더니 당뇨로 발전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 연구 결과를 보면 커큐민이 당뇨에 얼마나 좋은 성분인지 가늠이 되실 겁니다. 강황은 혈당 수치와 인슐린 저항성을 조절해 당뇨병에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당뇨로 인해 발생하는 합병증 중 하나인 신장 손상도 예방을 해줍니다. 따라서 밥을 지을 때 강황을 넣어주시는 것이 당뇨를 개선하는 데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보통 쌀 한 컵당 작은 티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분량으로 강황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에 후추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강황 속 커큐민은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흡수를 도울 수 있는 성분과 함께 드셔주는 게 좋은데 대표적으로 커큐민의 흡수를 돕는 성분이 바로 검은 후추 속 피페린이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피페린은 그 자체로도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 좋기도 하고 커큐민이 몸속으로 잘 흡수할 수 있게 돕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흑후추와 강황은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밥을 하실 때에는 후추를 강황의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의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밥을 지으실 때에 소주를 넣어보세요. 소주는 건강에 해로운 것이 맞지만 밥을 할 때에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특히 현미밥을 하실 때의 효과가 더욱 좋은데요. 현미 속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로 혈액순환, 콜레스테롤 감소 등을 도와 당뇨와 심혈관 질병 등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추가로 현미밥을 드시려는 분들 중 현미 특유의 딱딱하고 거친 식감 때문에 현미를 드시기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소주 같은 발효 알코올을 섞으면 현미의 딱딱한 식감도 부드러워져 먹기 편해집니다. 그리고 알코올은 조리하는 중간에 다 날아가기 때문에 밥에서 술 냄새가 나거나 취기가 오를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주 밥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밥을 지으실 때 쌀 한 컵당 소주 한 잔 정도를 넣어주시면 딱 적당합니다. 아무래도 그냥 흰 쌀보다는 현미를 더 섞어주시는 것이 좋겠죠. 세 번째입니다. 식초를 넣으세요. 식초를 드시면 탄수화물을 드신 후 빠르게 올라가는 혈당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밥뿐 아니라 빵을 발사믹 식초에 찍어 드실 때에도, 그리고 냉면에 식초를 쳐서 드실 때 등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식초는 어떻게 혈당의 상승을 늦출까요? 식초같이 강한 산이 들어가면 음식물이 위에서 좀 더 오래 머물게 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이 소화되어 급하게 포도당으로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죠. 그래서 쌀을 불리는 단계에서 식초를 한두 방울 넣어주시고 쌀을 불린 후 다시 깨끗한 물로 씻어서 밥을 해주시면 당뇨에 좋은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또는 밥을 드시기 전 식초를 묽게 희석해서 밥에 조금 뿌려 드시면 밥을 먹고 나서 갑자기 혈당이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 등 혈당 상승을 막는 데 매우 좋습니다. 네 번째, 밥을 지을 때 기름 한 스푼을 넣으세요. 밥에 기름이 들어가면 쌀알이 기름으로 코팅됩니다. 일반적으로 쌀을 그냥 드시게 되면 쌀 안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전분이 빠르게 소화되어 우리 몸에 포도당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당이 오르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쌀알이 기름으로 코팅이 된다면 전분과 기름의 지방산이 만나 저항성 전분의 상태로 바뀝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이름 그대로 일반 전분보다 저항성이 있어 소화 시간도 더 걸리고 따라서 포도당 흡수가 느려져 혈당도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단 기름은 식물성 기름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들기름, 콩기름, 참기름 등을 활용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밥을 지으실 때에 쌀 한 컵당 티스푼 하나의 분량 정도로 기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밥을 드실 때에는 밥을 충분히 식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밥이라도 갓 지은 밥에 비해 식힌 밥이 당뇨에 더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쌀알 속 탄수화물을 이루는 전분이 물과 열을 만나 말랑해지고 이렇게 말랑해진 전분은 소화효소에 잘 반응해 소장에서 흡수가 매우 잘 됩니다. 소화가 빠르고 흡수가 잘 된다는 것은 그만큼 탄수화물이 당으로 분해가 되고 흡수가 되는 과정이 빠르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갓 지은 밥을 드시게 되면 당이 더 잘 오르게 됩니다.
당뇨 환자에게 식사 후 급격하게 오르는 당은 치명적이므로 이를 늦출 필요가 있습니다. 말랑해서 소화와 흡수가 잘 되는 전분을 앞서 설명드린 저항성 전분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밥을 차갑게 만들어주면 밥이 저항성 전분 상태로 변하는데, 그래서 찬 밥을 드시게 되면 소화와 흡수가 느리고 그만큼 당도 천천히 흡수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원리입니다. 여기서 분명 찬밥을 먹기가 어려우시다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밥이 한번 저항성 전분 상태로 바뀌었다면 다시 열을 가해도 일반 전분으로 잘 변하지 않기 때문에 차게 식혔던 밥을 다시 데워 드셔도 혈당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에 따뜻했던 밥을 식히는 것이니까요. 밥을 한번 식힌 후에는 그냥 드셔도 데워 드셔도 좋습니다. 단, 밥을 식힌다고 해서 밥을 바로 냉동 보관을 하게 되면 저항성 전분이 생기지 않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전분 분자들이 움직이고 뭉쳐지면서 생기는 것인데, 갑자기 얼려버리면 전분 주변에 물이 급하게 얼어 전분 분자들이 움직일 수 없게 되고 따라서 저항성 전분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냉동 보관을 하신다 해도 처음부터 얼리지 마시고 따뜻했던 밥을 실온에 적당히 식혀주신 후에 얼려주시기 바랍니다. 매번 밥 드실 때마다 혈당 걱정에 마음 편히 식사 못하셨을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밥을 지으시면 혈당이 전보다 덜 오르는 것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주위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정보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